자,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구독자 레슨 이벤트 첫 번째 이제 최지원 씨가 오셨는데요.
아, 네. 저는 청라에서 온 34살 최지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옛날에 다니던 그 청라 터닝포인트 회원님이라고 하시는데 무슨 근무 하시나요?
문화센터라는 곳에서 기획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이야, 배운 사람. 오늘은 이제 배우고자 하시는 부위가 바로 어깨.
네, 어깨. 지금 웨이트 한 지가 한 2년 정도 됐는데 원래 어깨 운동을 거의 안 했었거든요.
아, 네.
여자한테는 필요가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 <laughs>
네. 정말 교과서적인 문화센터 느낌이다. 예. 일단은 이게 바로 운동을 시작하면 잡이 없으니까 몸풀 시간을 드리고 약 몇 분이면 되나요?
저 사실 어제부터 스트레칭을 이미 하고 와가지고 막 무서워가
잠깐 되도 않는 드립을 뭐 어제부터 스트레칭 했다고.
저 진짜 어제부터 했어요.
여러분, 이게 34살의 드립입니다.
무서워가지고.
그러면 제가 스트레칭 시간 한 5분 정도?
네네.
5분 정도 드리고 나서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스트레칭 하고 가시죠. 처음 제가 말씀드린 대로 side lateral raise가 가장 기본적인 그 단순 관절 운동이니까 그럼 그거를 원래 평소 하시던 대로 저한테 한번 보여주시고. 강력하다. 바로 2kg부터 드는데 사이드 한번 하는 대로 한번 봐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의 문제점은 뭐냐면 요 정도만 들었다가 그냥 내려놓거든요. 이렇게 반복만 해요. 근데 사실상 얘로만 한번 힘을 줘서 딱 들어 올려볼까요? 잠기거든요. 딱 걸리는 느낌 뭔지 알죠? 딱 여기만 단독적으로 딱 가둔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둬볼까요? 쭉. 아니지. 여기만 딱 삼각근으로만 딱 들어야죠. 그걸 살짝 조금만 서서 오케이. 이 상태인데 덤벨이 일로 떨어졌다가 약간만 뒤쪽으로 올라오는 느낌으로 갈 건데 팔꿈치가 살짝 바깥쪽으로 돌아가게. 오케이? 요 정도만 돌아가면 돼요. 하나의 뭉탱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대로 얘로만 딱 들어 올릴게요. 딱 끝까지 딱 짜지는 느낌. 오케이. 꽉, 그치. 갇힌다는 느낌으로 둘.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얘로만. 셋. 단독적으로 더 꾹. 넷. 그치. 다섯. 더 세게. 여섯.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일곱. 그치. 이 마스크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지금. 저 안 그래도 입술도 두꺼워가지고 아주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자, 덤벨 꽉 쥐고 시작. 하나, 그렇지. 둘, 셋, 넷. 팔꿈치 조금 어떻게 하랬죠? 여섯, 그렇지. 여섯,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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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아, 지금 좀 어떠신가요?
진짜 여기 이거 불나요. 지금 뜨거워요.
저 레슨비가 한 시간에 저 한 450만 원 정도 하는데 50% DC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역시 리액션이 진짜 무슨 쉽지 않다 오늘 진짜. 아우, 박수 제일 큰 리액션 나왔어요. 야, 그 다음은 통상적으로 어떤 운동을 하나요?
Shoulder press, 덤벨 숄더 프레스 많이 <laughs>
그럼 이번에 덤벨 프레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거의 뭐 여기서 다 끝내려고 하는데 기존 하던 대로 한번 저한테 보여주세요.
지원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90도보다 더 내렸을 때 자극이 딴 데로 새요. 지금의 그 구간 설정은 요 90도까지만 내리는 걸로 하고, 뻗을 때는 완전 쭉 뻗되, 우리가 덤벨 뻗었을 때 여기서 만나잖아요. 더 위에서 만난다는 생각으로 거기서 이제 승모근이 올라가진 않게. 하나, 그렇지. 둘, 셋. 올리면서 얘를 모으려고 하지 말고 그대로 쭉 뻗으면 자동으로 모여요. 오케이. 셋, 오케이. 일곱. 제가 그 이메일이 생각이 났어요. 운동을 원래 하다가 사람들이 운동 요즘 안 하냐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다고.
아, 맞아요, 맞아요.
왜 술 좋아하세요?
아, 술 아예 못해요.
그럼 뭐 어쩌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살다가 갑자기 이제 혼자 나와서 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그리고 또 청라에 먹을 데가 많아요.
아, 맞아요.
그 문제가 너무 많아요.
맞아요. 문제 있어요.
저는 여기 잠실 와가지고 먹을 데가 없어요. 살 빠지고 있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다섯, 궤도로 같이 그려볼게요. 쭉, 요렇게, 오케이. 그렇지. 얘를 딱 짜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오케이. 일곱, 여기까지만. 여덟, 그렇지. 지금 좀 어떠세요?
어,
지금 펌핑 좋아요. 이분 리액션 있잖아요. 쉽지 않다, 진짜로. 이게, 아니,
직업병.
나 맞추려고 했는데 그 상태에서 팔을 뻗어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고정. 얘가 이제 축이 되는 거죠. 얘가 이제 큰 궤도를 그리면서 얘의 수축을 끌어내는 거예요. 밖으로 벌려볼게요. 하나, 오케이. 둘, 쭉. 팔꿈치는 살짝 바깥쪽을 보게. 오케이. 그대로 유지, 그대로 쭉. 그렇죠. 제꼈을 때 여기를 짠다는 느낌으로. 넷, 그렇지. 일곱, 팔 조금만 더 펴준다는 느낌으로 피면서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자, 세 개만 더, 세 개만 더. 하나, 둘, 그렇지. 지금 바들바들 떨고 있습니다. 쭉. 오케이. 이거 그만, 그만. <laughs> 자극 좀 어때요?
어, 네.
괜찮아요? 네. 어깨는 지금 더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좀 기대했거든요. 막 뭐 스트레칭을 어제부터 하고 막 그랬다 그랬는데 지금 뭐 발발발발발 떨리고 막.
어깨가 약해가지고.
아, 그럼 렛풀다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 지원 씨 어깨는 제가 털었는데 렛풀다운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보면은 괴물 같은 형이 한 명 있어가지고 실제로 이런 분 보면 어때요?
저 아까 이렇게 스트레칭하러 이렇게 오다가 보이시길래 이렇게 살짝 피해서 왔어요. <laughs>
아, 근데 이 형 마음만은 핑크 감성이거든요.
아, 정말.
그 지원 씨가 렛풀다운이 너무 어렵대요. 렛풀다운 한번 알려주세요.
제가요?
네. 지원 씨가 원래 하시던 대로 한번 해주시고 한번 배워보는 걸로. 잘하는데?
네, 잘 하시는데.
지금 손가락 쓰시는 게 지금 엄지랑 검지 사이에 너무 많이 들어가
네.
아, 맞아요.
있어서 느낌상 약지나 새끼손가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당기면서 허리가 약간 과신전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형, 근데 우리 구독자들은 어려운 말 안 좋아해.
내 허리가 너무 제껴져요, 이렇게.
네, 좋아. 그걸 좋아해, 우리 구독자들은.
예, 그래서 배에 힘을 주셔서 허리가 뒤로 안 꺾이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가능하시면 견갑을 먼저 더 눌러주신다는 느낌을 가져가시고 천천히 하시는 게 조금 더 광배에 자극이 많이 가지 않을까 이상입니다.
아,
좋아요. 그럼 형님 퇴장하도록 하고 그럼 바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그 상태에서 그렇지, 발 잘 디디고 살짝만 더 앞으로 들어가 볼까요? 됐어. 오케이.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돌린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 다음에 얘를 낮춰봐요. 이 날개뼈만 딱 밑으로 낮춰봐. 그렇지. 그대로 당겨봐. 하나. 그렇지. 여기서 둘 꽉. 그렇지. 셋. 그렇지. 구. 그렇지. 그렇지. 셋. 넷. 오케이. <laughs> 괜찮아요?
네, 네,
괜찮은 거 맞죠? 저희 운동 한 시간 좀 넘게 했는데 오늘 운동 저랑 같이 해보셨잖아요?
네, 네.
굉장히 늙었어요, 갑자기. <laughs> 아까 처음에 엄청 상큼한 느낌이었는데 지금 34살로 보여요.
아, 이제 몰랐던 그런 팁들 조그만 건데도 그거 하나 바뀌니까 되게 많이 달라지는 게 느껴지고.
그러면은 그래도 인천에서 여기까지 오셔서 멀으시니까 저희 샐러드 카페도 하는 거 알아요?
네, 피피 샐러드.
가서 같이 드실래요?
어, 정말요?
네.
네.
그러면 제가 <laughs> 아주 먹는 거는 굉장히 빨라요. 아주 제 스타일인데 그러면은 가서 그 먹도록 하겠고 일단은 그러면 간단히 씻고 나오시겠어요?
와! 아, 네네네.
알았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씻고 나오셔서 저희 샐러드 카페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레슨 두 번째 편. 오늘은 이제 오늘 당첨자 오재혁 학생, 나이 21, 거주지 어디?
파주입니다.
파주?
네.
가슴 레슨 받으러 여기까지 왔는데 21살이고 그거보다 나이가 많고 아까 이제 간단한 인사를 했으니까 말 편하게 한번 티칭 가는 걸로 바로 그냥 바로 가는데 오늘 재혁이 같은 경우에는 가슴 운동을 못할 시에 그냥 빠따로 이제 바로 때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잘못된 부분들은 내가 고쳐나가고 어떤 느낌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laughs>
인클라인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평소에 하던 대로 한번 촬영하고 생각하지 말고. 뭐야? 이거 뭐야? 오케이, 그만. 그 재혁군이 하는 걸 봤는데 이제 문제가 그 본인만의 리듬이 없다는 거. 아무래도 그 리듬적인 부분 그리고 각도적인 부분이 좀 잘못됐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자, 우리가 자연스럽게 가슴을 든 상태에서 팔 이렇게 앞으로 쭉 뻗어봐요.
네.
쭉 팔 뒤로 당겨봐요. 오케이. 이 상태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가슴을 이렇게 들어 올리고 어깨를 낮췄을 때 요 부분으로 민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요 부분. 어깨 밑으로 내려주고 이렇게 어깨 들지 말고. 얘는 모으거나 할 필요 없어. 자연스럽게. 네, 우리가 처음 바벨을 꺼냈을 때처럼 오케이. 어깨를 올라가면 안 되지. 지금 속도로 할 건데 지금 약간 아쉬운 게 뭐냐면은 아, 또 이 한 번 맞춰서 보여줘야 되나?
네. 네.
이렇게 들었어. 들었는데 이렇게 내렸잖아요.
네.
그 상태에서 밀 때 이 가슴만 딱 잠그면 되는데 이렇게 돼.
네. 네. 아.
이게 더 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대로 쭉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 남자가 내 가슴 만지면서 우아라고 하는 순간 이거는 이태원 느낌 나는 겁니다. 그냥 15K. 요거 하나 꽂아주세요.
네.
뒤집어서 꽂아요. 여러분, 요즘 애들은 원판도 낄 줄 모릅니다. 여러분, 여기 비싼 거예요.
이런 원판은 처음 봤어요.
여기 머신 작살나죠?
아. 네.
네. 하나, 툭. 오케이. 팔 좀 밑으로 떨어지지 말고. 그렇지. 둘, 셋. 그렇지. 좋아. 턱 당기고, 셋. 그렇지. 아이, 좋아. 일곱. 그렇지. 후. 그렇지. 오케이. 와. 야, 여러분, 뭐 지금 한 4세트 했는데 지금 이거 나가리 어떻게 된 거야? 발 왜 이렇게 부들부들 왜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평소에 제가 잘못된 자세로 했다가 제대로 된 자세로 하려니까
자극은 좀 어때요?
자극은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벌써 지쳤어. 이게 10분 15분 했는데 한 세트만 더 할게요. 한 세트만 더 하고, 그래서 여기 또 머신이 좀 작살나는 게 있기 때문에.
네. 네.
헬스장 머신 뭐예요?
저 그 파리스짐 다니고 있어요. 중규빌더. 네. 아, 저희 동네하고 가까워서.
왜 그걸 지금 말해요?
<laughs>
준규빌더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니 형님, 구독자 레슨 하는데 이분 파리스짐 회원이라는데?
어제 저녁에도 봤습니다.
마스크 살짝.
네.
아니 형님, 그 여기 제스트짐 기구 좋다고 센터 어디서 운동하냐니까 파리스짐에서 운동한다고 저의 아주 입을 막아버리더라고 그냥. 그래가지고 <laughs> 형님, 제가 좀 이따 전화 드릴게요. 인클라인 좀 어때요?
더 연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아 좋아.
형님 영상 보면서.
네.
네.
준규빌더 영상 보지 말고 내 거 보란 말이야. 어? 그 다음은 이제 flat chest를 할 건데 아무래도 인클라인을 프리 웨이트로 했기 때문에 좀 힘이 많이 빠졌을 거예요. 설명했던 걸 좀 응용해서 이 flat chest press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팔꿈치 내려가면 안 되고 동일하게 가슴 든 상태로 수직적으로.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고 엄지손은 항상 그대로 감싸야 돼요. 네. 하나. 오케이. 그립 조금만 넓게 잡고. 우리가 손이 만나는 건 여기잖아. 근데 이 앞에서 만난다고 생각하고 더 밀어줘야 돼. 끝에서 어깨 나오지 않는 선에서. 그렇지.
하나. 오케이, 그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왜 이래 이거? 운동 하던 거 맞지?
네.
아니, 괜찮아 지금?
네.
괜찮은 거 맞지?
네. 지금 완전 펌핑 잘 된 것 같아요.
바로 자세. 그냥 씨. 나 봐봐, 펌핑 된 거 같아? 그립이 좀 이상한데.
근데 왜 여기 사이가 이렇게 와, 대박이다.
이거 힘주면 이렇게 되지.
와.
이렇게 되는 거 다. 여러분, 운동하면 여자한테 인기 많을 줄 알았어. 이거 잘못된 상황인데.
이게 왜 사람들이 돈 주고 PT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나는 돈 줘도 PT 안 해. <laughs> 나는 돈 줘도 나 진짜 바쁘거든요. 네, 바빠서. 그 다음에 어떤 운동 할래요? 덤벨 프레스 뭐 이런 것도 해요?
네, 합니다.
덤벨 프레스 한번 가자.
네.
아, 오케이, 덤벨 프레스 가자. 자, 이것도 똑같아요. 발로 지면 딱 해주고 이 이두를 여기다 붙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모아봐. 자, 팔꿈치 어떻게 내리지?
아,
네, 자, 이렇게 내리죠. 이렇게. 그 가슴 더 들어주고, 그렇지, 턱 당겨주고, 오케이, 그대로 밀어봐. 하나 더, 우리가 짰던 것처럼 짜고, 오케이, 다시 천천히 내려와봐. 그렇지. 이 덤벨도 여기서 만나지만 더 위에서 만난다는 느낌으로 밀어줘야 돼. 근데 밀어주되 어깨가 나오지 않고 이두만 가슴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하나, 으쌰. 그렇지. 아, 나이스. 둘. 그렇지. 팔꿈치 바깥쪽으로 벌어줘야지. 다음 뒤로 턱 당기고. 오케이, 그만. 어제에 이어서 오늘 2차 그 괴물 오빠가 왔는데 뭐 조언해주고 싶은 한마디.
보면 가슴이 펌핑이 많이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많이 안으로 말려 있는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풀오버나 렛풀다운을 많이 해주시는 게
괴물형의 말은 등 운동 열심히 해라.
<laughs> 맞아요.
네가 지금 앉아서 가슴 운동할 때가 아니다. 그런 명언을 오늘도 날려주셨는데 저도 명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운동을 한 가지 더 할 건데 어떤 거 혹시?
플라이?
플라이? 플라이 어떤 걸로? 머신 아니면 머신?
머신, 네. 제 원래 하던 방식대로.
네. 오케이, 그만. 문제가 뭐냐면 이런 플라이 같은 경우는 내가 손을 모으는 게 우선되는 게 아니라 가슴을 수축하는 게 먼저 우선이 돼야 돼요. 그립에 대한 문제점을 또 지적하고 싶은데 항상 이 중앙을 잡아줘야 돼요. 그냥 힘쓰기가 용이해요. 그러니까 그것만 신경 써서 한번 다시 자세 체크해서 동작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보면 손목이 꺾여 있어. 그럼 되겠어? 이렇게 돼야지.
아,
그렇지. 무릎 살짝 구부리고. 응. 그렇지. 크게 떠 안으면서 내 몸을 뒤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오케이, 그만. 아, 좋아. 그러니까 문제가 됐던 거는 손목 컨트롤, 그리고 가슴 수축보다는 손이 모이는 게 먼저라는 그런 몸의 어떤 인식, 그리고 그립에 대한 부분, 이 세 가지가 제일 좀 부담이었던 것 같고.
그렇지. 얘 잠그고 있었지. 쭉 하고, 그렇지. 던지지 마. 얘로 끌어올려야 돼. 말아 올려야 돼. 너무 빨라 올릴 때. 하나씩. 하나, 둘, 셋, 셋. 뜯어, 뜯어, 뜯어. 그렇지. 오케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아니, 애가 어떻게 된 거지? 뭐 와서는 막, 아, 형, 저 한 10kg로 덤벨 컬 조집니다 이러는데 6kg 들고 왔어요 지금. 그렇지. 팔 다 피면 안 된댔지? 팔을 요 정도까지는 구부리고 있어야 돼, 다. 저쪽도. 오케이. 얘 또 핀다, 또 핀다, 또 핀다. 얘가 말을 안 들어. 요즘 애들이 말을 안 들어요. 그렇지. 내릴 때 가슴 들어, 뒤로. 그렇지. 이러면 뜯어지는 느낌 나지? 요즘 애들 뭐 한 덤벨 3세트만 해도 끝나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6kg 뭐야. 10kg로 한다며. 오늘 운동을 그럼 여기서 마칠까요?
네.
그러면 마지막 인터뷰 한번 할게요.
네.
운동했잖아요. 좀 어땠는지 한번 말씀을.
평소에 운동을 잘못하고 있었구나를 일단 느꼈고 연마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연습할 때 내가 알려준 게 너무 과도하게 실행되면 안 돼. 너무 그대로만 하면 너무 과한 동작이 되면 또 오히려 악효과가 나니까 그것만 잘 해주고, 멀리서 와가지고 너무 고맙고 우리 가게 가서 제가 밥 먹겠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동했으니까 또 아나볼릭 헬창 스타일로 가도록 하겠고 <laughs> 오늘 운동 고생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자들한테 인사 한번.
네, 안녕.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laughs>
<laughs> 너무 맛있어요.
오늘 운동은 좀 어땠나요?
진짜 이제 가서 다르 이제 많이 힘드네요.
<laughs> 네. 쉽지 않죠 말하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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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냥 좋았다. 네, 좋았다. 좋아요. 하이파이브. <laughs> 좋아요. 고생했어요.